여러분, 인생은 참 재미있습니다. 젊었을 땐 가족, 친구, 동료들로 늘 북적북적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알게 됩니다. 결국엔 모든 것이 변하고 관계도 흐릿해지고 나라는 존재와 마주할 시간이 많아진다는 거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60대에 접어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녀들은 다 자라 자기 삶을 찾아 떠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어요. 친구들, 물론 있겠지만 예전처럼 자주 보기도 힘들어지고 점점 자신의 삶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는 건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분이 혼자라는 사실을 깨닫고 두려워합니다. 아니, 나는 이렇게 오래 살았는데 이제 와서 혼자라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하지만 혼자가 되는 건 결코 슬픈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안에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한 자유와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혼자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지혜. 제가 한 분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평생 자녀 셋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신 분이었어요. 자녀들은 모두 성공적으로 독립했고 남부럽지 않은 가정을 이루었죠. 그런데 정작 그분은 자녀들이 떠난 뒤로 텅 빈 집에서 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웠다고 합니다. 나는 자식들 키우고 나면 드디어 내 삶을 살 줄 알았어요. 그런데 혼자라는 게 이렇게 무서울 줄은 몰랐어요. 이 말을 듣는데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혼자라는 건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하는 삶의 과정인데 우리는 그걸 미리 준비하지 못해서 오히려 고통을 겪게 됩니다. 혼자가 되는 걸 피하려고 자꾸 사람들과 어울리거나 바쁘게 지내려고 하지만 결국 진짜 중요한 건 나 자신과 함께 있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나머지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60세 이후 놀기만 해서는 안 되는 이유. 우리는 흔히 60세 이후의 삶을 여유롭게 보내라고 배웁니다. 여행도 다니고 취미 생활도 하고 손주들 돌보며 행복하게 살아라. 이런 말을 들으며 살아왔죠. 당연히 좋은 이야기입니다. 여행도 하고 취미도 찾아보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여행이 끝나면 무엇이 남을까요? 취미 생활도 재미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익숙해지기 마련입니다. 손주들을 돌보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삶이 다시 공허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이런 활동들은 모두 외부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혼자라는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그저 시간을 보내는 활동으로는 진짜 만족을 느낄 수 없습니다. 단순히 논다고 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는 없어요.
놀기에도 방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60세 이후 꼭 해야 할 이것은 무엇일까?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60세 이후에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나만의 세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세계란 단순히 취미나 오락을 넘어서서 나 자신의 정체성을 담아낼 수 있는 무언가를 뜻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창작물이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이 세계는 오로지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이고 여러분만의 색깔을 가진다는 겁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은 평생 살면서 나도 언젠가 해보고 싶었는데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자서전을 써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그림을 배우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혀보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70세에 그림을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처음엔 단순히 무료한 시간을 채우려고 붓을 잡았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매일 한 시간씩 그림을 그리다 보니 어느새 작품이 쌓이고 나중엔 작은 전시회까지 열게 됐습니다. 나는 늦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지금 시작해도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됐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세계를 만든다는 건 여러분의 삶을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혼자이기에 더 자유로운 삶. 혼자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그 안에서 자유가 찾아옵니다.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볼 필요도 남을 위해 희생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오롯이 자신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시간을 단순히 보내지 말고 적극적으로 사용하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탐구하고 그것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보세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나는 60세에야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났다. 그리고 그때부터가 내 인생의 진짜 시작이었다. 이 말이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길 바랍니다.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 그럼 이제 실질적으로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봅시다. 우선 매일 일정한 시간을 확보하세요. 하루에 단 한 시간이라도 괜찮습니다. 그 시간을 여러분만의 시간으로 정하세요. 이 시간 동안에는 어떤 방해도 받지 않겠다고 선언하세요. 다음으로 아주 작은 목표를 세우세요. 예를 들어 100일 동안 매일 일기를 써보겠다고 결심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하루에 단 한 줄이라도 그림을 그리거나 새로운 언어를 한 문장씩 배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작은 행동입니다. 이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어느새 여러분만의 세계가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인생. 여러분, 인생은 혼자일 때 더 빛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가족과 사회를 위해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는 남을 위해 살아왔다면 이제부터는 나 자신에게 가장 충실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나만의 세계를 만들고 그 세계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는 삶을 살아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이 찬란히 빛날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걸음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인생은 혼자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가장 빛나는 나를 만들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70세 어르신의 충격 고백. 나이가 들수록 후회가 많아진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런데 진짜 후회 중에 가장 뼈아픈 후회는 돈과 관련된 후회라고 합니다. 어떤 어르신이 이런 말을 하셨다고 해요. 젊었을 때는 무릎이 아파도 참고 살았는데 지금은 돈을 헛되게 써서 계속 무릎을 치고 있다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이 들어 후회할 수 있는 대표적인 돈 쓰는 실수 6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왜 그런 선택을 했고 그로 인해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이런 후회를 줄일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돈을 쓰는 방식이 훨씬 현명해지고 노후 자금도 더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해 볼까요? 노후에 가장 후회하는 지출 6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충동적으로 산 사치품입니다. 젊었을 때는 멋을 내기 위해 비싼 가방, 고급 시계, 명품 옷들을 사기도 합니다. 그 순간에는 그 물건들이 마치 내 가치를 높여줄 것 같고 삶에 큰 만족감을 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대부분은 단지 충동적으로 구매했던 것들이죠. 어떤 할머니는 젊었을 때 고가의 보석과 명품 시계를 많이 샀지만 나이가 들어서야 후회했다고 합니다. 시계는 더 이상 맞지 않아서 서랍 안에 고이 모셔둔 채 먼지만 쌓이고 보석은 이제 무거워서 끼지도 못한다고요. 이렇게 무의미하게 사라져버린 돈이 정말 아깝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자녀에게 과도하게 지원한 돈입니다. 자녀가 대학에 들어가거나 결혼을 할 때 많은 부모님이 전재산을 털어 지원합니다. 물론 자식의 행복을 위해 쓰는 돈은 아깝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그로 인해 자신의 노후를 희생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어떤 부모님은 자녀의 전세 보증금을 마련해 주느라 퇴직금을 다 써버렸는데 정작 자신들은 은퇴 후 작은 월세방에서 생활하며 힘들게 지낸다고 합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과 별개로 자신을 돌보는 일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교훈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건강관리에 소홀했던 선택입니다. 젊었을 때는 병원을 가는 게 귀찮기도 하고 돈이 아깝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나이가 들어 더 큰 병원비와 고통을 감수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어르신은 젊었을 때 치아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 결국 임플란트를 해야 했는데 그 비용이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 미리 건강을 챙기지 않으면 노후에는 치료비로 더 많은 돈을 쓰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는 친구나 지인의 허세성 소비에 동참한 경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중해집니다. 하지만 때로는 체면을 지키기 위해 필요 이상의 돈을 쓰게 되기도 합니다. 경조사비를 지나치게 많이 내거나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비싼 식사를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는 경제적으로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어떤 어르신은 모임에서 계속 비싼 메뉴를 선택하고 다른 친구들보다 더 많이 내는 습관이 있었는데 결국 자신이 쓸 돈이 부족해졌다고 후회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필요 이상의 주거비에 지출한 경우입니다. 젊었을 때 넓은 집에서 사는 것은 가족들과 함께하기 위해 필요했을지 모르지만 은퇴 후에는 그 집을 유지하는 비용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난방비, 관리비, 청소 등의 부담이 크기 때문에 결국 더 작은 집으로 이사가는 것을 고민하게 됩니다. 어떤 할아버지는 전세금을 유지하기 위해 퇴직금을 모두 써버렸지만 나중에는 그 돈을 다른 곳에 썼어야 한다고 후회하셨습니다. 여섯 번째는 잘못된 투자로 인한 손실입니다. 노후자금을 한 번에 늘리고 싶다는 욕심으로 위험한 투자에 뛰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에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심지어 사기 피해를 입기도 합니다. 어떤 어르신은 은퇴 후 퇴직금을 한 상가에 투자했지만 공실이 계속되면서 월세는커녕 관리비를 감당하지 못해 결국 그 상가를 헐값에 처분했다고 합니다. 노후자금을 아끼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노후자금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돈을 어디에 쓰고 있는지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지출 목록을 만들어 필수적인 지출과 그렇지 않은 지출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와도 솔직하게 대화해야 합니다. 자신이 가진 돈을 모두 자녀에게 주고 나면 나중에는 자녀에게 의지해야 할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주고 싶은 만큼만 주고 자녀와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관리의 투자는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고 적당히 운동하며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면 큰 병에 걸릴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작은 돈을 투자해서 큰 비용을 예방하는 셈이죠. 또한 생활 방식을 단순화하는 것도 돈을 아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고 소박한 생활을 즐기면 지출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사기에 유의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잡한 금융상품이나 고수익을 약속하는 투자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돈을 쓰는 데 있어 중요한 건 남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가치 있는 곳에 쓰는 돈은 절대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의미하게 사라져버린 돈은 나중에 아쉬움으로 남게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지출 습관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후회 없는 노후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